와줘서 고마워. 어서 시작하자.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수분을 보충해.
근데 어떻게 쏜커스를 그렇게 많이 뽑냐고. 도둑놈 해야 돼, 그거 할 거면. 아야. 그래서 태수 골랐어요. 그러니까 쏜커스가 자기한테 혈석을 줘도 한 번 더 들어가거든요. 어... 두 배로 훔쳐? 황카 하나 있죠. 어, 황카 하나는 봅시다. 두 배로 훔치고 하나는 만들어야지. 외술꾼? 얘는 좀 턴을 봐야 되니까 그걸로 가자. 이거 갖고 온다. 이거. 이거 맛있는데? 맞네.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뭐야, 이 사람의 피가 없어. 뭐지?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맛있는 거 훔쳐오긴 했는데 싸움은 졌어요. 반반이네, 훔쳐올 확률도. 제발 두 장 되면은 다 승낙 간다. 슛!
중에 할 수 있어.
아, 어림도 없네 진짜. 아깝다. 어림도 없었네.
황금을 노려.
너무 슬픈데?
이대로 계속 놀아보자. 이대로 계속 놀아보자.
진짜 싸움은 언제 시작하지?
용을 키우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삐삐를 팔고 튼튼으로 가자.
어째서 지면이 가까워지는 거야?
아, 진짜 이거 두 마리였으면 게임 터진 건데 아깝다. 어, 느림보다. 애들이 준다니까요. 봐봐. 이게 애들이 다 결국 대깨 쏜커스에서 가만히 입 벌리고 있으면 다 줘. 죽어라. 껐다. 그래서 강화도 찾았고 쏜커스만 뜨면 되네 이제.
인상 깊은 승리였어.
어, 한 카다. 날라 뭐예요? 날라 필요 없는데요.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음. 아, 그거야? 쏜커스 없어? 쏜커스가 없네? 다 죽어가지고. 아이씨, 내가 찾아야 돼?
왜 더 빠르게 못 가는 거야? 누가 이렇게 만든 거야?
탁월한 선택이야.
제가 찾아야 한다는데요?
다음에는 누구를 만나게 될까?
수가 없다는데. 하나만 주고 신경사에 몰아줘야겠다. 못 파는 건 얘거든요? 생각보다 약한데요, 여기.
왼쪽. 됐다 됐다 이겼다. 타렉고살 못 찾아가지고 좀 슬픈데 저 친구 덱. 타렉이 없어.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간다이. 우승! <laughs> 손 나왔다.
아감마가님, 절 인도하소서.
고민이네. 이거 세 개는 들고 가야 되거든요. 유지해야 되고, 하나 마녀 키우는 건 맞는 것 같고. 하나 이대로 가야 되나? 마녀 키우지 말고 선망령 키울까? 음. 마녀가 무난할 것 같은데.
여길 뒤흔들어 주겠지.
얘 좀 봐. 널 마음에 들어해.
아, 이게 안 떠줘요?
왜 더 빠르게 못 가는 거야?
대체 미쳤어요. 이거, 이거 봐요. 미쳤다니까, 이거. <laughs> 상대 나약한 거 봐. 아니야? 지금 가면이 있으면 손 망게임이에요. 코스 원툴이야, 게임이.
또 이겼어? 대박이야!
음, 이렇게 혈석만 사면 돼요. 가면 보이는 거 다 사면 돼. 오, 쏜커스 됐다, 여기. 나이스. 어, 오. 야, 이거 있지 않을까?
둘, 셋, 넷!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근데 올리기가 좀 무섭다. 어, 풀렸다. 뭐야?
어째서 지면이
고민할 필요가 없었다고?
어째서 지면이 넘어지는 거야?
알아서 풀린다고? 차원날개 약간 마렵긴 했는데. 차원날개야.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이거 해도 안 되더라. 이상하던데. 어쨌든 이 판 우승이네. 쏜커스 너무 사기 아니에요 이거? 진짜? 아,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지금 쏜커스 망게임이야 이거. 그리고 쏜커스, 쏜커스만 세 마리 있으면은 한무혈석 준다던데. 쏜커스밖에 없지 않아 지금 영상. <laughs> 그러니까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게임 이상하다니까. 게임이 망한 것 같아.
다시 돌아가렴.
손밖에 없어.
겁없는 하수인아.
게임이 망해버렸어. 하나 안 내고 있어야 됐지? 두 장이라서 탄다.
바람마다니 절 인도하소서.
방금 얘도 한 번 더 주지 않았음? 아, 하나 더 주고 했어야 됐다.
황금을 노려.
실수했다. 알프란 팔아.
항구정신이
필요 없어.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한 장.
인도하소서.
근데 뭐 그게 된다 그러더라고요. 됐고 한 장 태웠구나 또. 에이. 한 장은 또 저거 했었는데. 아, 이거 하나 더 사야 되잖아. 아이씨, 하나 더 사야 되잖아 저것도. 뭐 그런다 그러더라고요. 한 세 장 있을 때. 세 장이지.
작은 하수인은 잘 가고 큰 하수인은 어서 와.
아, 나도 모르겠다 이거. 아.
<laughs> 이게 말이 되냐고. 옛날 쏜커스는 못 빼잖아요. 빼면 되잖아. 우리 손 육성됐어. 신놈이야 지금.
또 이겼어? 대박이야!
혈석을 이제 아군 종족한테 그만큼 주는 건데 제 혈석 버프 된 거만큼 주는 거예요. 맞아요. 여기 미러전이라서 근데 최대한 키워야 될 듯? 이거 하나 버리고 그냥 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쏜커스 똑같은 게 세 개 있으면은 쏜손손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들어간대요.
탐구 정신이
쏜손손이 있으면 그렇게 들어간다네요. 저점 플레이 하면 돼요 이거. 영상을 봤어요, 해외 해외 거.
밖에 못 가는 거야.
그래서 저도 그거 해보고 싶은데 그런 애들이 나가지 않을까? 그냥 이렇게 혈석 존나 하고 혈석 빼는 주문 찾아야 돼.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이거 끝내야 되겠다.
나는 가치와 하나 된다.
여기 손 하나 갖고 오고. 아니, 하나 다 갖고 오긴 했나? 갖고 와야 되잖아. 삼분의 일이지. 삼분의 일로 갖고 와야 돼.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어, 갖고 왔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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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님들아 됐어요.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이런 거 사봐. 혈석 빼는 거 뭐 없나? 아, 이거 방어도 사고.
여기 큰 녀석이 왔어.
이것도 팔아야 돼서.
널 잡아주마. 넌 신성한 땅을 침범하였다. 바람마가니 절 인도하소서. 바람마가니 절 인도하소서.
어, 뭐 <laughs> 아, 씨. 아니, 미친. 야, 나 도발 올려야 돼. 잠깐만. 어, 됐어.
여기 큰 녀석이 왔어.
잘못 없다. 이겼다. 구천육백에 이만 육천! 와, 이거 뭐냐, 진짜. 와. 진짜, 무량무셔 끝났는데요. 와, 이게 료이키 텐카이지, 진짜. <laughs> 미쳤다. 딱 때문에 끝났어, 심지어.